사월의 첫 주말인 오늘도 때이른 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는데요. 이 고온 현상은 내일 낮부터 충청과 남부 곳곳에 비가 오면서 누그러지겠습니다. 내일 서울 아침 기온은 구 도로 예년 기온을 오 도가량 웃돌지만 낮에는 십사 도에 머물면서 계절이 다시 제자리를 되찾겠습니다. 급격한 기온 변화에 몸이 적응하기 쉽지 않습니다. 건강관리 잘해주셔야겠습니다. 비는 내일 낮에 제주도와 전남 남해안을 시작으로 남부와 충청 남부지방으로 확대되겠는데요. 남부와 제주도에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 영동과 충청 남부에는 오 밀리미터 안팎의 비가 조금 오겠습니다. 그 밖의 지방에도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대체로 맑은 하늘 드러나 있습니다. 다만 전국 곳곳에 미세먼지 농도가 높아서 현재 공기는 탁한데요. 내일도 수도권을 중심으로는 미세먼지 농도가 짙겠고요. 또 충청과 남부를 중심으로는 비가 내리겠습니다. 전국에서 쾌청한 하늘 보기는 어렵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 오늘과 비슷하거나 조금 낮습니다. 서울 구 도, 청주 십일 도, 대구 십일 도로 시작하겠고요. 낮부터는 고온 현상이 한풀 꺾이면서 예년과 비슷해지겠습니다. 서울 낮 기온 십사 도, 청주 십육 도, 대구 십육 도로 예상됩니다. 충청 이남의 비는 월요일인 모레 오전에 그치겠고요. 이후 내륙은 대체로 맑고 따뜻한 봄 날씨가 이어집니다. 다만 수요일과 목요일 사이 제주도와 경남에 비 예보가 나와 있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